안녕하세요. 콩나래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고추를 심습니다. 벌써 5월하고도 4일입니다. 해년 이맘때면 해년마다 심는 고추지만 올해는 더 좀 신경을 써서 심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저희 남편이 작년에는 이거 한 1200포기를 심었거든요, 저희가. 근데 창고병으로 인해서 한 400포기는 뽑아냈어요. 근데 이제 올해도 그 정도 준비는 했는데 창고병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먼저 약물을 풀어서 먼저 여기다가 한 30초간 담갔다가 꺼내요. 여기 이곳에 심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. 저희 남편은 벌써 시작했네요. 심을 때 주의할 점이 뭐죠? 고추를 해년마다 심지만 한번 고추 그 뿌리를 잠깐 보여주시겠어요? 아, 고기를 약간 뜯어내는군요. 저희가 고추를 한번 심는 거 보시겠습니다. 작년에는 창고병으로 많이 손실을 봤는데 올해는 미리 창고병하고 모든 걸 다 예방했으니까 잘 커서 많은 수확을 바라겠습니다. 아, 이제 거의 다 심어 가고요. 여기다가 이제 지지대를 세우고 끈을 매주면 이제 많은 열매가 열겠죠? 수고하는 우리 남편.